부딪히면 불같이 붙는, 연애할 때 불같이 붙었지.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상대방이 이제 뭔가 끌어올리고 뭔가 스파크가 튀길 것 같아. 그럼 일단 나는 그때 입을 닫지. 절대 거기에 언행을 주고받지 않아. 이게 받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게 더 이상 불이 안 튀기니까 일단 그 상황은 모면할 수 있거든.
맞아.
그래서 이제 집에 내 방에 올라가가지고 나도 씩씩거리지. 가끔 막 입 밖으로도 혼잣말이 막 험한 말이 <laughs> 나오지. 하지만 상대방은 듣지 않아. 나 혼자만 할 수 있잖아. 그러다가 보면은 이제 아, 이게 참 덧없다라는 게 금방 느껴지고 뭐 이게 뭐 중요해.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신랑한테 가지. 뭐 이씨 배치기를 하든지.
괜히 이게 툭툭.
<laughs> 괜히 이게 툭 이러고 아니면 내려와서 이러면 자기도 피식 웃어.
너무 좋다.
눈만 마주쳐도.
어렸을 때 제 삶의 목표가 저희 엄마를 호강시켜주는 게 제 목표였어요. 제 삶의 목표. 근데 지금 엄마를 내가 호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이게 살 수 있게 해드렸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내 인생 살아야 되겠다 하면서 만난 게 이제 지금 우리 남편이고, 결혼이 너무 좋은 게 어쨌든 저쨌든 든든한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 것 자체가 나한테 너무 위안이 되는 거예요.
그럼.
법적 보호자.
네, 그리고 안정감을 주는 거죠. 네.
근데 어떤 면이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일단 대부분 이렇게 다 친절하잖아요. 우리한테 다 친절하잖아. 근데 우리 남편은 너무 시크한 거야. 나한테 관심도 없고.
이 언니 만나고 나서 이 사람이 전화가 없더래요. 그래서 먼저 전화해서 왜 나한테 전화 안 해요?
아, 진짜?
<laughs> 왜?
나 이태란이야. <laughs> 왜 전화 안 해? 이랬어.
아무래도 전략이었던 것 같아.
근데 매력있다.
전략.
아니 근데 그러면 보통 나는 씨, 막 속앓이 하면서 난 마음에 드는데 씨 이러고 난 전화 못 해.
의외성이 있다니까. 되게 웃겨.
근데 언니는 다 하잖아.
그래서 내가 먼저 만나자고 했어. 한 달 뒤에.
멋있다.
근데 소개팅 했을
네.
기다리다 기다리다.
때 뭔가 조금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느낌이 있었거든.
아, 그러니까 한 거지.
근데 연락이 없네.
그래도 많이 참았네.
참았지. 오래 참았지.
아까 진짜
왜냐면 자존심이 있으니까 바로는 못 하겠는 거야.
표정 봐.
그래서 기다려준 거야, 한 달을.
지금 화나는 것 같다 언니? 화내는 거 아니지?
많이도 기다렸다.
감정이입 된 거야, 그때
이입했어,
화낸 거야 지금?
당시로.
이입됐어. 이게 몇 년 전, 11년 전, 12년 전 얘기야.
프로포즈는 누가 결혼하자 그랬어?
프로포즈를 내가 유도를 했지.
아.
<laughs> 승환 씨한테 너무 이렇게 반응이 없는 거야. 뭔가 좀 진전이 있어야 되는데 진전이 없어가지고 내가 딜을 했어, 승환 씨한테. 나는 이제 결혼이 목적이다. 근데 만약에 당신이 생각이 없으면 빨리 그냥 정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왜냐면 나는 40을 넘기기가 진짜 싫었어.
아.
몰라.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그때는. 그래서 내가 일주일을 시간을 주겠다. 좀 진지하게 생각해봐라.
생각해보라고.
그러고 이제 시간을 줬는데 한 3일 있다 연락이 왔나?
뭐라고?
아니 반지 들고 왔지 뭐.
반지 갔어.
반지를 바로 들고 왔어?
이 언니 대놓고 그랬다니까요. 결혼을 하지 않을 거면 난 더 이상 그냥 연애는 나는 싫다. 난 시간이 없고 나랑 결혼 생각이 없다면 우리 이쯤에서 빨리 정리를 하자고.
그거를 3개월 만에 한 거야? 그 얘기를? 그래도 그런 거 없어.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면밀히 다 경험해보진 못했잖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 내 인생을 맡긴다는 게 사실 선뜻 결심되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우리도 또 살아온 그게 있으니까 대충 사람 보면 또 보이잖아, 우리가.
아, 그래.
사람 되게 좋아 보였어. 그리고 목소리에서 주는 신뢰감도 굉장히 있었고, 그리고 내가 갖지 않은 부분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나는 이를테면 지금 되게 급하잖아, 성격이. 이거 아니면 저거 약간 좀 어렸을 땐 그랬거든. 급했는데 승환 씨는 굉장히 진중하고 굉장히 나는 감성적인데 이 사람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그런 부분이 참 좋아. 이렇게 절충이 돼가고 있는 게.
근데 신기하게 자기랑 다른 사람한테 끌려. 신기하게. 그래서 그 다름 때문에 또 부딪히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 그치, 그 다름이 너무 좋아서 결혼을 했지만 이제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좀 그런 부분도 있더라고.
맞아.
<laughs> 나는 과묵한 게 너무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일단 말이 너무 없으니까 근데 일방적으로 혼자 말을 하니까 좀 되게 재미가 없었지. 좀 뭔가 이렇게 오고 가고 오고 가고 이게 있어야 되는데
단답형으로 끝나?
나 혼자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한테 반응도 별로 없어가지고
아, 반응은 하겠지.
언니 만약에 언니가 맨날 이렇게 추리하게 있다가 메이크업하고 오늘 좀 예쁘겠어. 나 오늘 어때? 이렇게 하기도 해?
난 차라리 처음부터 그렇게 안 물어봐. 어때? 이거 안 물어보고 여보 나 예쁘지? 이라고 물어봐.
라고 하면
아, 그러면 응.
그럼 예쁜 거야.
어라고 해줘?
아.
근데 어에 만족할 수 있어 언니?
응, 이제는 만족해야죠.
아.
이제는 만족해.
<laughs>
갑자기 생각난 건데 내 신혼 때 나도 나름대로 그땐 요리를 좀 했어요.
응.
막 2시간 동안 막 땀 뻘뻘 흘려갖고 뭔가를 막 준비를 했어.
차려냈지.
뭐가 됐든 했어. 나 기대를 하고 이렇게 마주보고 밥을 먹는데 이제 승환 씨는 TV로 시선이 가는 거야. 나는 남편만 보고 있고. 왜냐면 하루 종일 남편만 기다렸으니까.
응.
남편 보고 그 남편은 이제 TV만 보시고. 그래서 나중에 방법을 바꿨어. 내 쪽으로. 이렇게 이 사람이 TV를 못 보게 내가 자리를 바꿨어.
자리를 바꿨어. 응.
그럼 바꾸면 좀 말을 좀 할 줄 알았는데 바꿔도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나중엔 TV를 아예 꺼버리고 어떻게 했더라?
언니가 대놓고 얘기했어.
아유, 오래전 얘기여가지고 기억이 안 나.
아니야, 대놓고 얘기했어. 자기야 나 좀 봐.
대놓고 얘기했어?
<laughs> 이렇게 언니가 자기야 나 좀 봐.
그러기도 했을 거야.
나 좀 봐줘.
맞아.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자기만 기다렸는데 나 좀 봐줘.
그렇기도 했겠지.
같이 사니?
아니 언니 내 앞에서도 그래. 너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나는 승환 씨 목소리가 이렇게 멋있는지 오늘 알았네. 막 이러고 얼마나 유치하게 쓰리 쿠션으로 꼭 나를 이용해서. 그러면 나는 실컷 꼭 그러더라 둘이.
야, 너가 꼭 있어야겠다. 집에 내려가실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
통역사.
근데 내가 볼 때는 사랑 싸움이거든요.
이제 남편이랑 이제 워낙 이렇게 트러블이 좀 있었어. 자주 이렇게 싸우고 이렇게 대화가 서로 서로 막 동문서답하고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 뭔가 좀 강구를 좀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되겠, 뭔가를 좀 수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당시에 부부관계라든지 대화법 이런 거에 대해서 강연도 좀 많이 듣고 그 말에 관련된 책을 좀 읽다가 그 이기주 씨의 말의 품격이라는 책을 읽는데 너무 책이 좋은 거야.
노력한다 언니.
그래서 그거를 자기 전에 남편을 이렇게 같이 침대에서 읽어주기 시작했어.
진짜?
어.
언니 되게 노력해.
그러기 쉽지 않은데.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읽어주다가 너무 좋더라고.
언니가 아니면 형부가. 형부가 좋다 그랬어?
<laughs> 내가 좋더라고.
<laughs> 언니가 좋았어?
그래서 내가 승환 씨한테 가끔 이제 질문도 해. 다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물어보려고 내가 이제 읽었던 내용을 물어보면 또 대답을 해.
아, 그럼 다 들었던 거네.
들었던 거지. 너무 고맙게도 들어줬어. 근데 그러다가 아, 이거를 승환 씨한테만 읽어주지 말고 이걸 녹음을 해서 유튜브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때 코로나가 창궐을 하면서 유튜브를 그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시작했어.
그래서 책 읽어주는 아내야.
그렇지. 남편한테 이제 읽어주던 걸 그대로 해서 이제 아내로 이제 이름을 만든 거.
부부싸움도 이렇게 승화를 시켰구나 언니가.
그게 그렇게 됐더라고.
멋지다. 그럼 형부 때문에 하게 된 거네.
그렇지. 난 너가 궁금해. 너희 남편.
우리 남편이? <laughs> 우리 연애를 너무 오래 했으니까 10년 연애하고 결혼했거든. 저는 이제 연애를 길게 추천하는 이유가 뿌리가 깊으니까 웬만한 거에는 휘청이지 않아. 깊게 뿌리를 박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웬만한 건 휘청이지 않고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아니까 뭐 서로 뭐 상대방이 지금 좀 언짢다 이런 것도 바로바로 그냥 피해갈 수 있고 상대방이 좋아하는 게 뭔지도 너무 잘 알고 이러니까 시작부터 좀 되게 안정적인 편안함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
근데 남녀가 만났을 때 안 싸울 수는 없으니까 전 또 그것도 중요해요. 화해하는 코드가 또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모든 화해 메시지를 내가 보내거든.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나는 불편한 감정을
이것도 의외다 언니.
싫지.
이 가정 안에 머물게 하는 게 너무 싫어.
불편해.
우리 둘 다 O형이거든요. 부딪히면 불같이 붙는, 연애할 때 불같이 붙었지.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상대방이 이제 뭔가 끌어올리고 뭔가 스파크가 튀길 것 같아. 그럼 일단 나는 그때 입을 닫지. 절대 거기에 언행을 주고받지 않아. 이게 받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게 더 이상 불이 안 튀기니까 일단 그 상황은 모면할 수 있거든.
맞아.
그래서 이제 집에 내 방에 올라가가지고 나도 씩씩거리지. 가끔 막 입 밖으로도 혼잣말이 막 험한 말이 나오지. 하지만 상대방은 듣지 않아. 나 혼자만 할 수 있잖아. <laughs> 그러다가 보면은 이제 아, 이 참 덧없다라는 게 금방 느껴지고 뭐 이게 뭐 중요해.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신랑한테 가지. 뭐 이씨 배치기를 하든지 <laughs>
괜히 이게 툭툭.
너무 좋다.
괜히 이게 툭 이러고 아니면 내려와서 이러면 자기도 피식 웃어. 눈만 마주쳐도 웃게 되고 어떨
그치.
애교 많아.
땐 뭐 그냥 끌어안고 그러면서 이제 스킨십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아무리 누가 먼저 잘못했건 간에 그냥 누군가 화해 그 제스처를 한번 취하면 그냥
진짜 많아.
맞아. 별거
근데 이것도
부부관계는 바로 풀리거든.
아닌데.
되게 잘 맞는 거 아니에요?
또 아이가 낳고 나서는 아이가 그걸 감지하게 하는 게 너무 싫고. 왜냐면 어렸을 때 난 부모님이 집안에서 막 언성 높이고 싸우셨던 걸 봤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아이한테 불안함을 주는지를 너무 잘 알고.
지금 몇 살이에요?
11살.
누구 닮았어요?
껍데기는 아빠 닮고 <laughs> 아내는 다 나 닮아가지고 완전 쫄보야. 우리 딸.
진짜?
전 진짜 겁이 많아요. 완전 쫄보야. 완전 쫄보.
난 처음에 봤을 때 너무 유머러스하고 너무 쿨하고 성격이 너무 좋은데 내가 저 쫄보래요. 그래서 어? 얘가 막 한번 뭐 하다가 어떤 상황에서 울기까지 하는 거였어. 내가 야, 너 왜 그러냐?
왜 울었어요?
아, <laughs> 우리
언니 왜 울었어?
아니.
뭔가 연습하면서 그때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 시간이 너무 부족한 상태에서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걸로 준비를 선이는 다 해왔어.
두려워, 무서웠구나.
대사도 빨리 외우는 스타일이고 빨리 끝내야 놓아야 되는 스타일이야.
맞아요.
근데 그날 B로 갑자기 탁 틀은 거야.
방향을 턴해버린 거야.
아, 그럼 힘들어.
근데 우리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너무 이게 스트레스가 쌓였지. 다 쌓여 있었어.
갑자기 멘붕이 오면서 내가 못 해낼 것 같은 두려움이 갑자기 확 안정감 있게 내 나름대로 착착착착 왔는데 확 무너져가지고 막 울면서 그럼 나는 왜
어머, 그랬구나.
그래서 너무 놀랬지. 그래서 내가 아, 얘가 이렇게 여린 부분, 난 왜 그 생각하는데 내가 눈물 날라 그러냐? 그 생각이 갑자기 딱 떠오르는 거야.
언니.
그래서 얘는 울었지만 나는 그때 울고 싶었는데 나도 갑자기 어머 나 어떻게 나 감정이입이 너무 <laughs> 아니야.
어머, 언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때 나의 모습도 있었거든. 나도 저렇게 울고 싶었는데 나는 내가 선배잖아. 그러니까 난 아닌데 얘가 딱 오는 순간 얘를 안아주면서 나도 막 그랬어.
언니가 막 엄청 위로해주고 힘주고 막.
갑자기 나 그러니까 근데 너도 걱정해.
언니.
나는
나 왜 이래?
어떡해.
이게 뭐 섞은 거야.
이게 웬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맞아, 맞아.
동병상련이죠, 진짜 정말.
아니, 저도 이제 연극 준비하고 있잖아요. 처음으로 2주 만에 그 런스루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쭉 리허설을 가야 되는 첫날이었어. 그날 잘하지 못하면은 불안함이 또 밀려오니까 난 그날 무조건 매끈하게 해야 되는 거야.
맞아.
그거에 대한 막 강박을 갖고 가는데 그날 또 딸은 교회에서 뭐 6학년 졸업이라고 뭐 대표로 뽑혀서 뭐 소감을 발표해야 되는 날인 거야. 얘는 얘대로 <laughs> 잔뜩 긴장을 한 거야.
아, 서로.
그리고 신랑이 딸을 교회에 내려주고 나를 연습실에 내려주기로 했어. 그래서 딸을 이렇게 내려주려고 교회 딱 도착했는데 빨리 내려, 엄마 가야 돼 했더니 5분만 더 있다 내릴게. <laughs> 너무 긴장해서 얘가 못 내리는 거야.
어떡해.
나도 빨리 가고 싶은데. <laughs> 야, 빨리 내려. 엄마도 빨리 가서 준비해야 돼. 5분만. <laughs> 야, 빨리 내리라고.
웬일이야.
신랑이 그 5분을 못 기다려주고 그러냐. 빨리 빨리 가야 돼.
<laughs> 왜냐면 언니도 불안하거든.
그리고 난 또 미리 가야 되는 사람이잖아. 빨리 가, 나 늦었어. 가가지고 딸 서운한 거 생각도 못하고 막. 그래가지고 결국 밤에 만났는데 얘도 말끔하게 잘했나 봐. 표정이 확 풀어져 있더라고. 나도 그날 실수 없이 한 거야. 둘이 웃으면서 저녁에 만나서 엄마 미안하다. 엄마한테 너무 중요한 날이라 그랬어. 그랬더니 엄마 일보다 내가 더 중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는 일이 더 중요해? 다음부터 그러지 마. 좀 많이 서운하더라. 이러는 거야. 연극 공연하고 있잖아요. 첫 공을 남편이 와가지고 보고서 항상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줘. 근데 뭐 좋다는 얘기는 다 남들이 다 해주니까 이제 남편은 보통 이제 부족한 점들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그래서 잘한 건 없는 거야? 그랬더니 <laughs> 아니 있지. 그럼 좀 해줘. <laughs> 그랬더니 아니 뭐도 좋고 뭐도 좋고 뭐 넌 이런 거 좋으니까 이런 게 좋지. 좀 더 해줘. <laughs> 좀 더. 왜냐면 칭찬이 너무 필요하니까.
맞아.
우리는 사실 칭찬이 필요해.
그럼, 그럼.
가장 가까운 사람이니까 더 쓴소리를 해줘야 되고 더 조언을 해줘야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된다고 남자들은 보통 생각한다?
맞아.
그게 아니야. 우린 칭찬이 필요해.
맞아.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격려와 칭찬과 막 이런 게 되게 궁딩 팡팡 해주고 막 이런 게 필요한데 도움이 돼주는 말을 자꾸 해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칭찬 좀 더 해줘. 내가 이랬다니까.
근데 우리는 아닌데.
남자들은 해줘요?
아니, 우리는 안 좋은 걸 얘기 안 해. 서로 배우잖아.
그거는 직업이 그래서 그래.
배우가 아니잖아. 배우가 아니잖아. 우린 배우잖아. 그러면 서로의 모니터를 할 거 아니야.
네.
정말 나 공연하는 동안 다 봤으니까. 한 회도 빼지 않고 연극 공연을 다 와서 봤거든.
아, 진짜로? 아, 대단하다 진짜.
모니터를 해주거든. 그럼 항상 좋은 것만 얘기해줘.
오늘은 이게 좋았어, 저게 좋았어라고?
나도 모니터를 하면 어땠어 하고 물어보잖아. 그럼 난 좋은 것만 얘기해줘. 드라마 하면은 오늘 와 진짜 고생했겠더라. 그 추운데 맨발 벗고 어떻게 촬영했었더니 진짜 고생했지. 뭐 이런. 근데 너무 좋았어. 물론 보다가 저거 아쉬운데 말 안 해. 근데 알아. 나도 알아. 그러니까 어설프게 칭찬해주면 아예 그냥 나한테 하는 건데 정말 잘한 거 칭찬을 하나라도 많이 해주는 게 아니라 해주면 그냥 그게 되게 그것만 기억해
맞아. 그게 되게 힘이 돼.
그럼 선배님은 같은 업종끼리의 배우자를 얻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도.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거 같아.
배우 커플은 다 잘 살아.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요?
왜냐하면 서로의 서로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도 알고 어떤 상황인지 다 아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도 내가 뭐 그 다음날 촬영이 새벽이잖아.
상황을 아니까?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옆에 없어. 그러면 일찍 일어나서 어디 갔나 그러면 아니야 서재에서 자고 있었어. 내가 왜 서재에서 힘들게 자더니 나 중간에 깰까 봐. 그러니까 서로 배려해 주는 거야.
배려해주느라고. 최수종 선배님을 볼링 칠 때 보면 저 둘이 진짜 말도 아니잖아.
뭐 말도 아니야.
<laughs> 말도 어쩔 때는 꼭 같은 팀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둘이 사귄 지 얼마 안 된 사람처럼 서로 놀리면서 막 이게 최수종 선배님이 스트라이크 쳤어요. 근데 우리 같은 팀이 아니잖아요. 근데 승부욕 있잖아요.
이렇게 째려봐. 그러면은 최수 선배님 막 이래. 그리고 또 이렇게 같이 둘이 이렇게 치고 또 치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어쩔 때 이런다? 하희 선배님 얼굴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뽀뽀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으이씨 일로 와 이러고 가는 거예요.
거의 그 모임 안 갈래.
그러면 하희 선배님이 이런다? 아, 왜 이래? 막 이러다 이래. 그러면 나는 어쩜 아직도
나도 왜 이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저리가 왜 이래? 맨날 이러고. 여기는 천상계거든요. 이쪽 부분은 <laughs> 진짜 대단한 케미를 보이시는 두 분을 보면서 요즘 진짜 결혼하고 싶어. 그래서.
짝꿍은 항상 있기 마련.
언젠가 데려오기를 기대할게.
아니 언니는 그래서 괜찮아요? 매 학기 방학 빼고는 계속 강의하시잖아요.
아, 그치. 이제 개강했지.
그러니까 어때요?
그래서 애들처럼 방학이다! 이렇게 좋아해. <laughs> 그리고 이제 개강이다!
그지?
이러는데. <laughs> 이제 3년 됐잖아. 3년 차 들어섰지.
벌써.
내가 40여 년 동안 방송계에 있었지만 나는 이론을 공부한 적도 없고 전공을 연기를 해본 적이 없잖아. 그냥 몸에 체화된 것들을 누구한테 이론적으로 가르친다는 게 쉽지가 않았기 때문에 저 못해요? 못해요 하고 도망다니다가 거의 이제 남편의 이 영향도 많았어. 하라고 하라고 너무 푸시해서 처음에 내가 막 준비하면서 거의 3시간 수업을 30시간을 준비했거든.
범생이 범생이.
아침 먹고 책상에 앉아있고 점심 먹고 책상에 앉아있고 저녁 먹고 책상에 앉아있었어. 그러니까 처음엔 너무 힘들어서 내가 남편을 딱 째려보면서 나 오빠 때문이야 이러면서 막 했는데 솔직히 나는 말하거든. 나도 가르치는 게 처음이고 나의 첫 제자들이니까 시행착오 있을 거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나도 하는 거고 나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연기자의 자세, 성실함, 약속 지키기.
맞아.
지금 보면 아이들이 변화되는 모습 그런 거 보면서 되게 뿌듯하지.
언니 강의 되게 인기 많지 않아요?
아이들은 뭐 힘들 때도 있을 거야. 내가 수업 시작하면 항상 15분 전에 강의실에 들어가. <laughs> 3시간 수업을 꽉 차서 시켜. 보통 50분 수업하고 10분 화장실인데 난 1시간 반 수업하고 10분 화장실 갔다 와.
와.
그리고 1시간 반 꽉 차. 오리엔테이션 할 때도 오늘은 일찍 끝내줄게 하다가 보니까 시간이 넘어갔어.
그런 거 없어요?
어머. 점심 먹어야 되는데 얘들아 미안해. 조금만 더 해. 내가 미안해. 조금만 더 하자.
교수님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오늘은 좀 놀면 안 돼요?
아니 그런 거 없고 야외 수업도 해. 근데 야외 수업 애들이 아 좋아하잖아. 나와서 진짜 수업하지.
너무 융통성이 없네 선생님이.
야외에서 나 엄마의 마음으로 하는데 집에서 엄마들이 잔소리할 땐 잔소리 들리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얘기할 때는 조금 들으니까 막 아침에 내가 너무 찬 음료 먹지 마라.
그치 그치.
내가 면역력 떨어진다. <laughs> 아침에 계란 삶은 거 꼭 먹어라. 인스턴트 먹지 마라. <laughs> 엄청 잔소리.
아,
이거 허벅지 운동 영상 보낸 거 아니야?
영상은 안 보냈고, 자 얘들아, 자 노는 시간에 10분 화장실, 그럼 화장실 안 가는 애들 있잖아. 자 앉아서 이거 다리 드는 거 탁자만 없었으면 직접 보여줬을 거야.
이거 또 시키는 거 아니야?
자 다리 들으면서 삼각형 매일 하루씩만 해봐. 하체를 키워야 돼. 힘이 없어서 흐느적거리지 말고 하체를 키워라. 나 너한테 보여줬을 텐데.
뭐 하나 물어보면 영상 다리 이렇게 하는 거 영상 허벅지.
발레틱 기본 하는 거 내가 너한테 영상 안 보내줬니?
안 보냈어, 안 보냈어.
너 놓쳤구나.
<laughs>
오늘 보내줄게.
바로 영상 가요. 카톡으로 바로 영상 날라오고요.
진짜 나도 좀 열의가 세지. 어떤 때는 좀 덜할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이 언니한테.
선생님 융통성 조금만 주세요.
네.
<laughs>
저도 그렇고 배우가 다 욕심껏 활동을 못할 때가 또 있잖아요. 특히 저는 지금 그 과도기 속에 있거든요. 40춘기예요, 저 지금.
그치, 지금 40대.
지금이 제일 힘든 게 뭐야?
그러니까 조급함?
아, 그거는 평생 가져가.
근데 그 전에의 20, 30대 때는 열정이었다고 생각해요.
그건 평생, 평생.
그때는 뜨거웠죠. 그냥 온도로서 뜨거웠고 지금은 이 안에서 불안하고 나는 이제 더 이상 배우로 못 살 수도 있나? 라는 거부터 시작해서 결혼도 안 했고 근데 내 마음대로 일도 안 풀리고 여러모로 조급한 거예요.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 이렇게 뭐 이러는 거여서 그게 이렇게 슬금 오는 게 아니라 스위치 켜듯이 빡 와요.
맞아, 맞아.
스위치 켜지듯이 빡 올 때는 어떻게 오냐면 뒤에서 기차가 쫓아오는 것처럼 와요. 그래서 내가 미친 듯이 뛰어야 되는데 이 뛰는 게 조금이라도 속도가 늦어지면 내가 이 기차에 밀려 치여서 죽겠구나라는 거에 그게 확 하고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아, 이 언니가 이상한 게 있는 게 뭐냐면 전화가 띵 와요. 그냥 전화가 띵 와요. 그래서 나는 우울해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막 이러면서 내가 한번 시간을 딱 봐. 아침 8시야. 난 이제 6시에 자서 2시간뿐이 안 잤는데 난 무슨 일이 있는 줄 알고 아침 8시에 나한테 전화를 왜 와요? 그러니까 뭐해? 자? 이러니까 어, 자. <laughs> 난 일어났는데. 그래서 내가 <laughs> 일어났으니까 전화했겠지. 근데 어, 그래 언니 일어났구나. 그러니까 나는 커피 마시러 나갈 거야. 이러면서 내가 너는 계속 잘 거야? 그래서 내가 어, 계속 잘 거야. 어, 알았어. 그러더니 뭔가 미안한 거지. 이 언니 또 이타적인가. 끊어. 그러다 한 1분에 다시 나와. 진짜 계속 잘 거야. 나 일어나서 나갈 건데.
만나자는 사인이구나. <laughs>
일어나서 나올 생각 없어? 나 좀 있으면 11시 반, 12시쯤에 점심 먹을 거니까 한번 생각해봐. 그러고 끊어요. 그렇게 전화를 3번을 해서 결국 어떻게 자요, 자기를. <laughs> 결국은 햇빛도 받고 바람도 맞고 하니까 또 어쨌든 그날 내가 안 좋았던 거를 그냥 모르겠어요.
나와야지. 아까 좋아. 그럴 때일수록 나와야 돼.
어떻게 알았는지. 뜬금없이 전화해서
너 알고 걸었니? 그냥.
그냥 왠지
느껴지는 거지.
끄집어내는 거예요.
아, 느껴진 거지?
예.
그렇지.
그건 느껴지는 소울메이트처럼 이게 느껴지는 거지.
그래서 저는 조부모 밑에서 컸는데 할머니 돌아가실 때 할아버지 먼저 돌아가시고 3년 내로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이제 거의 고아가 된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근데 그때 감기 심하게 걸렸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언니는 뭐 다른 이유로 그냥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제가 너무 기침을 심하게 하는데 절 두고 갈 수가 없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우리 집 가자. 이 집에 너 혼자 두고 가기가 자기가 마음이 안 쓰인다는 거야. 이렇게 아픈데 너 혼자 집에 있다는 게. 내가 감기 걸린다고 누가 날 보살펴준다라는 마음을 갖는다는 거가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언니 요즘 연극 연습하는 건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있지.
그럼 지금 하는 거는 누구누구 나오셔?
6인극이에요. 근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포스터가 좀 따라라라라.
포스터
아니, 사진으로만 봤어.
붙여놔 여기.
그래, 붙여놔.
아니, 너무 티내는 것 같아서.
박정수 선생님이랑 정찬 씨랑 같이 하는구나.
저기 시어머니, 네, 시어머니 남편.
근데 난 너무 잘 된 것 같아. 그래서 무대에서의 태란이 모습을 되게 기대돼.
맞아.
왜냐면 우리가 TV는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도 보고 내 할 일 하면서 보지만 연극은 오롯이 정말 배우를 봐주는 거잖아.
몰입해서.
그러니까 배우도 그만큼 또 책임감도 되게 크고 한번 하고 나면 훨씬 더 자신감 생기면서 좋은 작품들 볼 수 있으면 좋겠어.
맞아. 얼마 만에 하는 거야 연극을?
언제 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
2003년에 했어요.
2003년이었나?
리타 길들이기.
그래도 그때 연극을 했었네. 처음이 아니구나.
멋모르고 했어. 진짜.
그래도
겁없이 그냥 했다가 <clears throat> 아, 연극은 나랑은 좀 안 어울린다. 내가 할 그게 아니구나.
언니도 연극 한번 해봐. 계속 얘기했는데 언니가 난 무서워. 난 못할 것 같아 이랬었는데.
아니, 이 언니 맨날 우는 소리.
아, 솔직히 제가 연기는 하지만 배우라는 호칭이 좀 부끄러워요. 정말 내가 배우 맞나? 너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요. 더군다나 이제 연극은 또 매체랑 또 많이 다르기 때문에 공연, 연극, 무대 하면 일단은 굉장히 저한테는 높은 곳, 두려운 곳 그랬었거든요. 어쨌든 나한테는 이번이 좀 큰 도전이긴 해.
요즘 뭐 영화를 봐도 그렇고 TV를 봐도 그렇고 요즘 젊은 친구들이 연기를 너무 잘하고 너무 감각적으로 연기하고 나는 그거에 비해서는 좀 뭔가 정체돼 있는 것 같고 뭔가 나도 조금 더 그럼 나도 뭔가 지금 이렇게 바뀌는 이런 트렌드에 맞는 연기를 하고 싶은데 뭔가 그게 또 갑자기 나 혼자 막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 감각을 익히려고 막 계속 보고 하지만 이게 참 쉽지 않더라.
맞아, 맞아. 언니들도 그런 고민 하는구나.
참 이런 게 참 힘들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언니가 그 친구들보다 내가 볼 땐 난 네가 더 대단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왜 언니? 그랬더니 그 친구들은 이제 막 시작해서 주목을 받는 거고 앞으로의 10년, 20년이 더 중요한 거고 그 10년, 20년 후에 그 친구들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지금만 봐선 모르는 거잖아. 근데 너는 그 10년, 20년을 다 지나왔고 지금도 대중들이 인정하는 배우잖아. 네가 더 훨씬 대단한 거야, 유선아.
내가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
아, 언니 그런 말 해.
내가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
아, 언니 그런 말 해. 맞아, 맞아.
나한테 그런 말을 해줬는데 그때는 이 언니가 그냥 내 마음을 그냥 이렇게 다독여 주는구나 했는데 집에 가는데 <laughs> 그 말이 계속 생각나는 거야.
그렇게 얘기해. 또 이렇게 어떤 휴지 준비해 빨리 또.
너도 대단해, 유선아.
아.
그 말이 계속 생각. 근데 그런 위로가 내가 되게 필요할 때였던 것 같아.
어. 어.
나는 너무 작아지고 막 점점 뒤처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 때 언니가 네가 더 대단해, 유선아. 그 한마디가.
나도 좋아. 나도 좋아, 언니. 나도 좋아.
왜 그래? 그렇지 않아. 무슨 소리야.
근데 그런 얘기를 잘 해줘요. 맞아요. 맞아. 그런 얘기 잘 해줘.
그 말 한마디가 계속 머릿속에 돌면서 되게 큰 위로가 됐고 내가 이렇게 뭐 언니와 있었던 잔잔한 에피소드를 막 기억을 많이 못 하는데 그 말은 되게
아, 그런 거 기억을 했었어야죠.
이거는 너무 강렬하게 내가 기억하는 거야. 그 말이 너무 가슴에 남아서.
맞아. 그런 얘기 많이 해줘요.
너한텐 그런 힘이 있어. 나는 그래서 이것도 재능이라고 생각해.
맞아요. 언니가 그런 사람을 격려해주고 막 이렇게 북돋아주고 용기를 주고
예.
맞아.
이런 걸 참 잘해.
잘해. 맞아.
그 사람의 장점을 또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또 용기 있게 도전할 수 있는 막 그 동기부여를 또 해주더라고.
살려줘서. 예.
너의 새로운 도전이 응원하지.
네.
당연히 너무 응원하고 정말 너다운 공연을 보고 싶어.
네.
어차피 안 하면 아무것도 변화가 없는 거고 너무 잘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여태까지 쌓아온 너다운 모습 보여주면 다 좋아할 거야. 응.
너무
알겠습니다.
응.
기대되고
우리 첫 공연 갈 거잖아. 너는 언제 올 거니? 우리 첫 공연.
4월 5일 날 갈 거예요, 우리는.
전 불시에.
<laughs> 아니, 불시 좋아해. 누구 오는 날. 태란아, 너의 공연 진심으로 축하해. 너는 분명히 너답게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멋지게 도전하는 너의 모습을 첫 공연 때 응원하면서 너의 팬이 될게. 화이팅!
벌써 우리가 관계가 20년이 넘었네. 이번에도 잘할 거지? 맨날 우는 소리에도 잘할 거라고 믿어. 이태란 화이팅! 보러 갈게.